어, 저는 지금부터 통합사회, 통합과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현재 저는 지금 일 학년 통합과학을 수업하고 있으면서 이 학년, 삼 학년 과탐, 그리고 육 층 이제 재수반 수업을 하고 있는, 그리고 저희 수원 메가스터디 창립회부터 여기서 계속 수업을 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어, 여러분 받으신 프린트 중에서 먼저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좀 고치고 들어갈게요. 오타가 났대요. 첫 페이지에 보시면 통합과학 개강 날짜가 일월 팔일로 나오는데요. 저희가 구일부터 매주 수요일 수업은 맞는데 그 주 한 주만 개강 때문에 구일 날 수업을 하는 걸로 첫 주만 시간이 바뀌고요. 첫 주에는 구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가 되는 거고 다음 주부터는 계속 수요일로 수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맨 끝장인데요. 맨 끝장 보시면 이월 달 시간표가 맨 아래에 나와요. 일월 달에는 저희가 수요일 날 쭉 만났고요. 이월 달부터는 학생들이 개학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토요일로 옮겨서 수업을 하고요. 토요일 프린트에는 한 시부터, 열 시부터 한 시로 나갔죠. 맨 아래에 있거든요. 맨 아래에, 어, 한 시부터, 열 시부터 한 시가 아니라 한 시부터 네 시고요. 이건 일 년 내내 고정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원 시간표를 짜실 때 그냥 그 앞뒤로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몇, 몇 페이지에 있다는 걸까요?
제가 페이지가 따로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어머님 거 잠깐만 볼게요. 음. 아, 제가 받은 거랑 저는 간략한 걸 받았네요. 음, 그러셨구나. 네. 따로 필기를 하, 하셔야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은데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일월 달에는 수요일 그대로고요. 이월 달부터는 토요일 한 시에서 네 시. 일 년 내내 토요일 한 시에서 네 시. 그거 안 하면 아이들 한 시 될 때까지 집에서 자고 있을 거예요. <laughs> 빨리 깨워서 보내셔야 돼요. 그죠? 어, 통합 과학 시간표가 그렇게 바뀌는 거고요. 그거 두 개가 프린트가 잘못됐다 그래서 그것만 먼저 교정을 좀 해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음, 설명을 드리는데 잠시만요. 자꾸 뺏어서 죄송합니다.
통합 과학만 바뀐다는 건가요? 통, 통합 사회는 그대로고요?
네, 네. 그대로고요. 네.
통합 과학 팔십
음, 시간표 하나 받으셨고. 네. 지금 프린트가 이 학년 거 받으신 프린트랑, 그러니까 받으신 분이랑 일 학년 거 받으신 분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챙겨서요. 혹시 프린트 내용이 다르시면 여기 넣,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예비군인데.
음, 네, 네, 맞아요. 지금 예비자 다 빼고 말씀드려요. 아, 네. 현재 지금 중삼 어머님들이시잖아요. 학부모님들. 네. 다 빼고 이제 저희 십이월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왜 제가 프린트를 꼭 챙겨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예비고일 프린트에 제가 표 하나 만들어서 넣었어요. 근데 아마 이 표가 지금 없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이 표가 너무 중요한 게요. 어머님들 이거 나중에, 나중에 이제 학원 설명 끝나고 나서 이면지로 다 쓰셔도 되는데 이거는 뜯어서 아이 통합과학 교재 앞에 꼭 좀 붙여주세요. 그래야 되는 표여서 혹시 없으면은 챙겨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 표가 뭐냐면요. 중학교 과정, 중학교 삼 년치가 통과에 어떻게 연계가 되는지, 사실 이거는 조금 흔한 표이긴 한데 여기까지만은 흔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그 뒤에 제가 옆에다가 하나를 더 붙여놨는데 그럼 통합과학 내용이 고이, 고삼 때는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린 거예요. 근데 고이, 고삼 때 우리 애들은 원투 과목으로 배우는 아이들이 아, 더 이상 아닌데 왜요? 아, 왜 그랬냐면 일 학년 때 발표 수업 같은 게 되게 많고요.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나고 약간 그 느슨해진 그런 타임들 있잖아요. 그럴 때 선생님들이 지금 뭐 자기 주제 관련, 전공하고 싶은 거 관련, 자기가 주제 자유로 결정해서 발표할 거 있으면 해. 내가 너네 거기다 써줄게. 이런 걸 해주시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계신데 그냥 무작정 발표해 그럼 사실 좀 많이 난감하잖아요. 그때 제일 좋은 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 고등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우는 주제. 요렇게 해서 찾으면은 제일 애들이 범위도 줄여서 찾기도 편하고, 그리고 내용을 찾기도 이렇게 이 학년, 삼 학년 교재들은 많이 있으니까 훨씬 쉽거든요. 너무 네이버에 계속 그거를 찾고 있으면 아이들도 시간도 많이 가고 어느 범위까지 해야 되는지도 조금 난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연계표를 고등부터 해서 중등까지 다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문제집 앞에다가 붙여서 버리지 말고 쓰시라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통합과학은 세 가지 특징으로 설명을 드리면 음, 내용은 분명히 들어본 단어들이 나와요. 왜냐하면 중삼 년치가 한, 중학교 삼 개년치가 한꺼번에 들어가니까. 아, 근데 왜 못해? 우리 애는 왜 중학교 때 맨날 구십, 구십오 받았는데 왜 이 등급이고 삼 등급이지? 구 교육과정으로 이, 삼 등급이면 음, 팔십 점대거든요. 근데 팔십 점대면은 벌써 등급으로 정말 위태해요. 담임선생님이 불러다 더 열심히 해 를 말하는 딱 그 성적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우리 애 옛날에 잘했는데 지금 이렇게 됐지? 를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 이제 시작을 드리는 건데, 분명히 들어본 중학교 내용을 다 설명은 다 고등학교 내용으로 붙어요. 예를 들면 중학교 삼 학년 때 생식과 유전을 배우면서 유전물질을 배워요. 그럼 유전물질에 대해서 아 그게 이제 다음 세대로 넘어가서 나와 같은 아이가 태어나고 이렇게 설명을 했다면 바로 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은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의 일부야. 근데 그 디엔에이 안에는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게 있다. 근데 뉴클레오타이드에는 또 에이티지씨라는 이런 게 있어. 얘네가 발현을 해서 결국 단백질로 발현이 되는 거야. 전사와 번역을 거치면 이런 모양새를 갖게 돼. 그럼 애들 입장에선 단백질은 그렇게 만든다 쳐. 탄수화물은 어디서 만들어? 우리는 식물이 아니니까 탄수화물을 만들진 않지. 아 맞지. 우리는 광합성을 안 했지. 광합성을 동물이 하지 않는다는 건 알지만 그 내용이 전사 발현에서 왜 안 되고 보기 제시문 중에서 왜 빼야 되는지가 알면서도 당하는 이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그런 식으로 전자기력도 설명을 좀 드리자면 중학교 이 학년 이 학, 이 학기 때 전기와 자기 나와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수업을 했어요. 그때 애들 시험할 때 보면 막 감고 난리도 아니에요. 막. 그래서 고일이 되면은 니네 옛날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감았던 거 기억나? 네, 나요. 근데 왜 이 코일은 이렇게 해서 반대로 하지? 모르겠어요. 그럼 이거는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편한 거 쓰면 아니야. 편한 거 쓰는 게 아니라 법칙이 달라. 그럼 선생님 애들이 시험 때 이렇게 하는 거 보고 하면 안 돼요. 걔가 맞게 푸는지 어떻게 하니? 이 모든 게 분명히 중학교 때 뭐 전기, 전하, 그다음에 전자 이동해서 전류, 전압, 그다음에 저항의 직렬 연결, 병렬 연결 다 배우고 났는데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등 과정에서는 바로 그 전기를 이용한 힘이 전자기력이야. 그렇게 해서 뭐 할 건데? 발전기 할 거야. 계산해봐. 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들어는 봤는데 읽으면 알 것도 같아. 문제를 풀면 못하겠어. 이렇게 돼요. 이 전까지는 윗학년들이었으면 그래 이번만 하자. 이번 시험만 하고 평생 물리는 꼴도 보지 말자. 이렇게 우쭈쭈 해가지고 시험제를 했는데 이제는 그게 <laughs> 안 되는 학년이 되다 보니까 중등 과정에서 조금 누락된 부분, 예를 들면 왜 이 학년 이 학기 때 아파가지고 시험 대비를 많이 못했어. 그럼 사실 시험 끝나고 나서 공부하진 않잖아요. 그럼 이제 나는 전기와 자기력은 영원히 내 중등 과정에서는 공부가 없어지는 거죠. 그럼 고일 때 만나면서 아이고 힘들어. 이런 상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들어본 내용이나 고등 과정으로 자꾸 말을 해주니까 고일 입장에선 많이 어렵다. 두 번째, 들어본 내용이 얼마나 압축이 되느냐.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 기권의 변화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날씨 이야기를 두 단원에 걸쳐서 배워요. 단원도 크게 두 단원이에요. 이게 고등 교과서에서는 두 페이지로 줄어요. 그럼 단원이 두 단원이었는데 이게 두 페이지면 애들이 이걸 다 안다고 생각한, 네, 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에 왔으면 중학교 내용은 안다고 생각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인데 그거를 그럼 복습해주는 프린트나 이런 거를 학교에서 주시지 않나요? 제가 지금 여기서 쭉 내신 대비를 하면서 느낀 거는 그 어떤 학교도 주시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애들이 따라가기가 힘든 게, 그럼 내가 이걸 어디다 물어야 되지? 과거 사건인데 내가 중이 문제집을 사야 하나? 중일 걸 사야 하나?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버거지기 시작하고, 좋아! 그럼 내가 문제집을 이악 물고 많이 풀지 뭐. 문제집마다 자꾸 모르는 걸 물어보니까 틀리는 게 빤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멍난 데를 찾기가 조금 쉽지가 않고 찾아도 해결하기가 조금 막막한 이유가 양이 방대해졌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럼 첫 번째는 지금 어, 같은 내용을 점점점 진화해서 어렵게 가르치더라. 두 번째는 양이 방대하다. 세 번째는요. 아마 구사학번 다음 학번 분들은 수능을 보셨기 때문에 지금 바뀌는 입시제도가 우리 때 했던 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그 옛날로 돌아가면은 과학 안에 정확히 쪼갤 수 있었어요. 이건 누가 봐도 물리, 이건 누가 봐도 지구과학. 이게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들 첫 단원부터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옛날 옛날에 백사십 몇 억 년 전에 우주의 한 점, 초고온의 초고밀도에서 애들은 막 쑤셔 넣어가지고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애들을 만들어서 얘네가 화가 나서 터졌어. 뻥! 터진 거 이름은 뭐야? 빅뱅이야. 그렇게 해서 애들이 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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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고 막 조각조각들이 돌아다니다가 자꾸 돌아다니면서 에너지를 쓰니까 에너지가 없어져. 그럼 어떻게 할래? 우리 함께 살까? 서로 에너지가 없으니까 같이 좀 만나볼까? 그게 뭐야? 전자. 그게 뭐야? 원자. 갑자기 빅뱅 얘기를 하다가 원자가 됐어요. 다음 단원 주기율표가 나와요. 그럼 앞에는 그냥 빅뱅으로 끝이에요. 앞에 지구과학 내용이 조금 더 나오고요. 그 지구과학을 연구한 방법이 별, 우주의 스펙트럼을 연구한다 그러면서 물리적 방법을 또 설명을 해요. 도플러 효과를 통해서 물, 그 스펙트럼을 연구해서 지구가 이렇게 바, 우주가 이렇게 바뀐 걸 알았어. 그 결과 원자가 태어났잖아. 자, 주기율표를 공부하면서 화학적 특징을 볼까? 그럼 아, 이제 화학인가 싶으면 이 원자들이 서로 화학적 결합을 막 하더니 점점 물질이 커졌어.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내가 밟고 있는 땅인 지각과 나를 만드는 탄수화물, 단백질 이런 유기물을 만드는 거야. 어떻게 해서? 여러 결합을 통해서 이온 결합, 금속 결합, 공유 결합 여기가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 그러면 가만히 있어. 이건 무슨, 이거는 사, 생명이야, 화학이야. 기다려봐. 그럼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신소재를 만들어. 이게 대단원 한 단원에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게 일 학기 중간고사고요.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조금 들을만 하다가 갑자기 자기가 싫어하는 그 물리나 화학이나 이런 게 나오면 귀가 닫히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고개 잠깐 넘기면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하다 왜 절로 갔지? 아니 모르겠다. 그럼 이거는 빼고 이렇게 공부해볼까? 연결이 안 되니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특징인데 통합과학은 스토리텔링이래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서 하는 게 추세고, 선생님 그럼 혹시 전에랑 다른, 저희 애들은 교과서가 달라지니까 조금 달라지는 건 없나요? 조금 쉬워지고 양이 많아졌어요. 조금 쉬워진 이유는 문과 갈 친구들도 계속 봐야 하니까. 근데 양이 많아진 이유는 쉽게 하니까 변별력이 없어져서. 그럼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낼 거래요? 아직 예시 한 번밖에 안 나왔는데 모든 입시를 하는 선생님들 입장에선 그 문제로는 수능은 못 봐. 예, 너무 쉬워요. 저희 고일 애들한테 그 문제 줬거든요. 애들이 선생님 재수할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무 쉽다고. 내신에도 잘 안 건드는 그런 난이도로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현재 수능까지는 어떻게 하지를 걱정하기보다는 내신이 현재 이런 상태로 흘러가니까 우리 애가 어디가 어려워 라고 했을 때 문제집을 과거 중학교 걸로 좀 복습을 해줘야 할지, 아니면 부족한 물화생지 중에 부족한 단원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파괴해줘야 되는 건지 대비를 하시라, 대비를 하실 때 좀 편안하시라고 지금 이렇게 배경 지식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통과는 이런데 통사는 어때요? 라고 한다면 제가 과학 선생님이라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통사는 저에겐 너무 어려워요. 어, 이유는요. 물화생지 원투가 합해져서 여덟 과목이 통합과학이에요 라고 사실 말하지만 그래봐야 네 과목이에요. 물화생지. 통사는요. 아홉 과목이고요. 정치도 있고요. 경제도 있고요. 아시아사, 세계사, 한국지리, 세계지리. 그러니까 애들이 뭐라 그러냐. 어려워요. 뉴스 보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하는 얘기 같아요. 안 들려요. 까지 있고요. 하나 더 하면 제가 아이, 저 어린아이가 있는데 막내가 초등학생이라 초등 선생님들 그 유튜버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보통 애들이 수포자라는 단어가 초등학교 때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나오는 거. 사포자. 그러니까 애들이 단어가 너무 어렵고 들리지 않기 시작하니까, 그리고 왜 정치 얘기하는 순간 이거는 내, 나랑은 별로 상관없는 것 같고 돈 얘기하면 약간 내, 내가 알아야 될 것 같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다시 지리 나오면 아, 난 그 나라 안 가! 이러면서 다시 닫아버리고, 양이 너무 방대해지고 범위도 많아지니까 통사는 사실 힘든데 학생들 체감에 통사가 어렵다고 말을 많이 안 하는 이유는 어, 제가 항상 그 학교 평균과 표준 편차를 항상 해마다 보거든요. 여기서 느낀 건 이 인근 고, 수원에 있는 인근 고등학교의 특징이 통사 평균도 좀 높은 편이고요. 편차가 작아요.
어, 그럼 시험 문제를 어렵게 내지 않았고 애들이 다 거기 오밀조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느끼기엔 통사가 이렇게 힘들어? 를 느끼지 못하는 거죠. 통과는 항상 평균이 낮고요. 표준 편차는 더 커요. 음. 근데 이 평균에 속으시면 안 되는 거는 일 학년 평균이요. 육십오에서 칠십 사이에 만약에 일 학년 평균이 있으면 현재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인 그 현재 등급으로 반영을 할 땐 백 점 아니면 일 등급 안 나옵니다. 심할 때는 백 점 다음 하나 틀렸어요. 삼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평균이 조금 더 낮고 편차가 큰 학교를 가면 마음은 놓여요. 한 개 틀려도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백 점이 우르르 많으면 애들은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어, 권선 같은 경우는 서술형 자주 안 내시는데 다른 학교는 서술형도 단, 단답형 이런 거 많이 내요. 사 점 만점에 부분 점수를 꼭 이 점씩 주세요. 그럼 나는 하나 틀렸으니까, 나 사 점짜리 하나 틀렸으니까 혹시 나까지는 어떻게 일 컷 안 될까? 걔 부분 점수 걔 이 점 깎인 애까지 일 컷. 그래서 하나 틀리면은 장담은, 일 컷은 장담을 할 수 없던 게 이제 구교육이고요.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 애는 십 퍼센트까지니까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러면은 십 퍼센트까지 안 들어가면은 안, 그러니까 절대로 그 대학교 가기가 불편하게 나올 테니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십 퍼센트, 즉 구, 이 등급까지를 고려하셔서 시험 문제를 내시겠죠. 현재는 계속 그랬어요. 육십오에서 칠십이야? 통사도 통과하고 백 점이어야 해. 아, 그럼 일 학년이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면 그렇게 평균이 나쁘진 않네. 이 학년 되면은요, 여기서 십오 점 정도 내려가면 돼요. 저 지금 중간, 그러니까 기말고사 대비하고 있는 동안에 중간고사 아이들 평균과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화홍, 곡정, 지금 생명과학 원 평균이 사십오가 안 돼요. 평균이 사십오가 안 되는데요. 일 컷이 팔십칠이에요. 권선 같은 경우는 평균이 오십이 조금 넘었어요. 역시 권선은 좀 쉬운가 하고 봤더니 평균이 오십일인가 인가 그랬는데 백 점이 일 컷. 그럼 구십일 점까지가 이 컷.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평균은 속으시면 절대로 안 되는 게 애들이 곡이 많아요가 아니라 여기를 중심으로 되도록 양쪽에서 당겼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중학교랑 고등학교 성적을 판단하는 제일 큰 틀을 잡으신 거예요. 평균에 속지 마시고 최대한 상위가 될 수 있게 부족한 다, 소단원이 어디였는지를 체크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통사 통과는 그런, 그러니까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조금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너 학교에서 다 중학교 때 배운 거 배운 다음에 해봐 를 하시고 싶어도 하지 마세요. 애들 입장에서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 가 이제 다음 단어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디가 어려워 골라봐. 그럼 문제집을 그, 그거를 찾든 해줄게. 시중에 중등과학 정리를 물화생지로 나눈 문제집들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불, 아이가 어디가 좀 엄마 나 약해 하면은 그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똑같은 물리인데 전자기는 잘하는데 역학을 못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럼 거기만 좀 도와주신다든가, 그러니까 문제집을 어떻게 한다든가, 이거를 어떻게 다른 걸 공부해볼까를 서로 자식이랑 이야기하기가 좀 편하시게 그렇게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통사통과는 현재 등급이 많이 조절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학년보다 우리는 입학하자마자 일 등급을 <laughs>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자꾸만 이제 구교육과정이랑 조금 비교를 해드려서 어쩌, 음, 조금 속상하실 텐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위에 자료가 없잖아요. 현재 등급으로, 내신 등급으로 아, 이 점 후반 정도 받으면 이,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랑 입시 상담을 할 때 이 점 후반 가지고는 경기까지 갈 데가 없어. 선생님 저 그래도 한번 찾아주세요. 저는 정시는 못 보겠고요. 우리 엄마 재시는 저, 재수는 절대 안 된대요. 선생님 찾아주세요. 그럼 못 들어본 대학에 못 들어본 과 같은 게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애들이 듣고 나서 거꾸로 엄마 나 그냥 내신을 조금 접고 정시러가 될까? 를 결정할 정도로 이 점 후반부터는 의미가 없는 내신 등급이에요. 근데 이 이 점 후반이라는 게 우리 이제 바뀐 입시 체계에서는 일 등급 끝난 아까비 하는 그 이 등급 앞부분이 되는 거니까 그런 거는 더 이상 이제 성적으로 하면은 서울 또는 경기의 상위권 이런 대학은 쉽지가 않아지는. 그게 아주 현실적으로 그냥 내신 등급을 받았을 때 어떻게 비교를 하면 좋을까가 만약에 질문을 주신다면 그렇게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앞으로 뭐 수능 문제라든가 이런 조금 더 평가원에서 나올 예정이니까 그거는 보시고 하시고, 내신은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다 선생님 역량이에요. 그래서 좋은 학교는요, 부교재도 정하고요. 부교재도 어려운 거는 부교재고, 효원 같은 경우는 수능 특강의 부교재예요. 그 쉬운 학교는 그냥 프린트를 주세요. 이 문제 많이 풀어봐. 이 중에 낼지도 몰라. <laughs> 인 거고요. 그 다음에 영신여고 같은 경우는 교과서가 너무 부실하니 우리 공부를 좀 더 해볼까? 그러면서 완자 같은 거 부교재로 잡기도 해주세요. 부교재가 하나도 없는 학교도 있어요. 쌤 그럼 프린트는 주나? 네, 주세요. 프린트해서 엄청 패패 꽈서 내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다 그 수업 시간과 선생님. 그리고 올해 유난히 심할 건데요. 그 전에는 그래도 교과서가 어느 정도 평준화가 됐어요. 내용들이 크게 다르지 않고요. 다른 내용이 있으면 예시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뭐 상리공생에는 여기서 나오는 예시가 저기서는 안 나온다든가 이런 정도였는데, 올해 오 종 교과서에 제일 많이 달라진 부분이 새로 신설된 앞단원 일 단원. 앞단원 일 단원은 지금 새로 나온 단원이고요. 단위, 물리량 이런 거 정리한 단원이에요. 이게 지금 미래에는 이만큼 소개된 게 비상에는 아예 없어졌다든가 아예 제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교과서, 학교 교과서가 어딘지 확인하시고 그 교과서에 맞는 문제집으로만 공부하셔야 돼요. 우리의 교과서는 미래엔인데 오투가 그렇게 좋다더라 그러면서 비상으로 하면 우리 애는 혼자서 다른 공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일, 이 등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말과 선생님 필기, 학교. 그 다음에 교과서 출판사 맞춰서. 옛날에는 과학은 오투지, 오투 한번 풀고 동네 족보 좀 풀고 이러면 중학교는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됐잖아요. 이제 그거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일 학기 중간고사를 망치고 선생님 과학이 이런 건지 몰라. 고등학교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옛날 그 구 습관은 버리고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 방법으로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시간표는 아까 교정을 해드렸으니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일월, 이월 달에 나가는 진도는 예상 진도는 중간고사까지는 다 커버를 하고요. 기말은 아마 앞부분 맛 정도를 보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예습이 꽤 중요한 이유는 수행평가를 보세요. 근데 예전에 수행평가는 정말 쪽지 시험이었어요. 누구나 다 잘 맞을 수 있는. 근데 요즘 수행평가는 선생님들도 학부모님들이 우리 애가 왜 이 등급이에요? 를 물어봤을 때 제일 편한 게 시험을 이렇게 봤어요 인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테마 하나가 나오면 시험 문제를 다섯 개 정도를 내시는데 거의 중간고사급으로 나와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예민해서 앞반이 먼저 보면은 뒷반 학생들이 막 시험을 잘 볼까 봐 항의해서 제시도 그 다음 주에 또 보고 이런 정도로 애들이 수행에 굉장히 시험에 민감한데, 그 수행평가가 결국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습 한번 보고 만약에 수행을 하게 되면 혹시 수행 보는 주에 내가 다른 수행이 많아서 준비를 조금 못했던가 아파서 좀 힘들었다든가 여행을 갔다 왔다든가 라도 해도 예습을 한번 했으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수행을 대비할 수 있을 거예요. 저희 겨울방학 진도는 거기까지 나가고요. 다시 한번 제가 프린트 다른 분들은 비-, 저기 챙겨갈 수 있게 앞에다가 비치를 해놓겠습니다. 어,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네.
유원 윈터스쿨 시간표가 한 시기 네 시가 수학 정규 수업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토요일이요? 네, 그게 아마 저기 시간표를 저희는 절대로 이렇게 붙어서 손해보지 않도록 안에서 내부 조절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마 말씀하셔가지고 바꿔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달라지든 저희가 달라지든 아마 바꿔주실 거예요. 제가 그거는 확인해서 수학 시간에 전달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다음에 또 질문. 궁금한데 지금 잘 못하겠는 거 있으면은 끝에 그 전화번호 남기셔서 일 층에 맡기시면은 내일 중으로 저한테 전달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연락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